안녕하세요. 정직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업무용으로 사용하고 이사를 하고 옮겨서 설치했는데 모니터 연결이 안되는 증상입니다. 상황을 듣고 바로 출장을 갔는데 설치는 잘 하셨더라고요. 이럴 땐 살짝 컴퓨터를 흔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컴퓨터 덮개를 열고 내부를 먼저 확인해 봤습니다. 돌아가는 쿨러마다 먼지로 가득했고 다행인 것은 습기는 없었습니다. 접촉 불량을 의심하고 있지만 에이엠디로 구성돼서 너무 불안합니다. 그럼 여기서 뭐부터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검색을 통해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에이수스 이엑스 에이 삼이공 엠 메인보드에 장착된 디디알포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입니다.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세게 누르면서 살짝 흔들어 봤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화면은 나왔고 윈도우 부팅까지 가능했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끝은 아니겠죠? 클리닝 작업도 함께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언제든 오늘 같은 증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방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쿨러마다 먼지가 가득하죠? 아마도 소리와 진동도 있었을 겁니다. 디디알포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 그래픽카드를 탈착했습니다. 불안해서 라이즌 오 삼천육백 씨피유는 그대로 뒀습니다. 주로 솔과 휴대용 에어 컴프레서를 이용해서 먼지를 제거합니다. 씨피유 쿨러 안쪽은 물론이고 에이수스 이엑스 에이 삼이공 엠 메인보드의 각 슬롯마다 털고 불어냅니다. 어때요? 클리닝 작업이 마음에 드시나요? 최소한 이렇게 진행하면 누가 보더라도 새 것처럼 변신하게 됩니다. 마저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 그래픽카드도 쿨러 안쪽을 불어냈습니다. 또한 금으로 도금된 접점 부분을 지우개로 잘 닦아주고 장착합니다. 실제로 작업 과정을 보시면 꼼꼼하다고 하실 겁니다. 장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수시로 내부를 확인하고 조치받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깔끔해진 것 같지 않나요? 먼지 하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삼성 엔비엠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바이트와 윈도우 상태도 확인했지만 이상 없었습니다. 모든 작업이 끝나고 보니 너무 조용해졌습니다. 현장에서 모든 것을 진행했습니다. 지금까지 정직한 컴퓨터 수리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